네, 라이프처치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이월 십이일 월요일 Everyday Life. 오늘은 에베소서 오 장 삼십에서 삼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자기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이 되는 것입니다. 이 비밀은 큽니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를 두고 이 말을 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도 각각 자기 아내를 자기 몸같이 사랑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중하십시오. 자, 우리 삼십 절부터 한번 볼 텐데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입니다 라고 표현을 하는데, 바울은 삼십 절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다 라고 이제 표현하죠. 앞절인 이십구 절에서 어, 지난주 금요일 날 봤던 말씀이죠. 자기 육신을 미워한 사람이 없고 누구나 자기 육신을 먹여 살리고 돌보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그렇게 하시듯 합니다 라고 말하죠. 그러니까 교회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은 자신의 몸된 교회를 보살피시고 지키시는 거죠. 그러니까 주님은 교회된 우리를 또한 지키시고 교회된 자들이 모여있는 지역교회 또한 지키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이제 많은 교회가 위기다라고 하지만 주님은 여전히 교회를 지키고 계시고 이 땅에는 여전히 순결한 교회가 있고 주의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 애쓰는 교회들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교회가 내가 되고 우리 라이프처치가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소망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교회를 잘 지킨다라고 한다면 굉장히 큰 착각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기도의 자리를 지키고 예배의 자리를 지키고 이렇게 교회의 자리를 지키는 건 맞지만 실상 궁극적으로 교회를 지키시는 건 이제 주님이 지키시는 거죠. 성령이 교회를 지키시고 계시고 주님이 교회를 지키신다, 성령이 교회를 지키신다 의미를 조금 더 우리가 생각해 보면 좋겠는데, 교회라고 하는 것은 모든 것을 주님으로부터 이제 공급받는 거죠. 그러니까 생명도 공급받고 사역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이 그분으로부터 시작되는 거죠. 그러니까 주님은 각자에게 은사를 주셔서 교회를 유지시키기도 하시고 교회를 통해서 교회된 사람들을 만나서 공동체를 이루게 하시기도 하고 그 공동체성으로 생명의 역사를 이제 일구어 가시기도 하는 거죠. 이런 것들이 이제 주님이 교회를 지키시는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교회의 주인 되신 주님은 오늘도 우리를 지키고 계시죠. 왜냐하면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인 거죠. 바울은 이것을 그 부부 관계를 통해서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를 다시 한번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자, 삼십일 절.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자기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삼십이 절 말씀에 보면 이 비밀은 큽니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를 두고 이 말을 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부부 관계에 대해서 그 부부는 부모를 떠나서, 부모를 떠나서 아내와 합하여 한 몸이 되는 거죠. 한 몸. 그러니까 한 몸이 된 사람은 한 사람이 하는 일이 다른 사람에게까지 영향을 미친다라고 하는 뜻이죠. 그러니까 둘은 한 몸이 되었기 때문에 분리될 수가 없는 거죠. 바울은 이 비밀이 크다라고 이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그리스도와 교회를 두고 하는 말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러니까 한 학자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결혼은 남편의 사랑 있는 머리됨, 아내의 사랑 있는 복종, 어, 사로, 상호 간의 어떤 사랑과 정절, 풍성한 베품, 친밀함, 하나됨, 그리고 자기 희생 등으로 묘사될 수 있어야 하는데, 바울은 이런 것들에 대해 묵상하는 중에 여기에서 그리스도와 교회의 모습을 보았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한 몸됨, 하나됨, 결합됨. 그러니까 그리스도와 교회는 분리될 수 없도록 결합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관계를 좀 한번 잘 묵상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들이잖아요. 그래서 바울이 에베소서에서 그렇게도 많이 어떤 표현을 썼죠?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라는 표현을 계속해서 많이 사용을 했습니다. 그렇게 연합을 지속해서 이야기하는 거죠. 그것이 한 몸 된 부부와 같음을 우리에게 이제 이야기를 해주는 거죠. 바울은 이제 다시 결혼 명령으로 돌아가서 남편과 아내가 보여야 할 태도에 대해서 진술을 하고 있는데요. 자, 삼십삼 절. 그러므로 여러분도 각각 자기 아내를 자기 몸같이 사랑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중하십시오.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상대를 자기 몸처럼 아끼는 것이죠. 사랑의 결과는 배려와 존중과 예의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미, 이미 가정을 이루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 구절을 통해서 부부관계를 한번 좀 잘 점검을 해보시면 좋겠고, 아직 가정을 이루지 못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앞으로의 부부관계의 가장 중심이 될 수 있는 이 구절을 한번 좀 묵상해 보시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사랑이라는 표현이 조금은 어색할 수 있는 어, 결혼 십 년 차 이상의 지극히 현실적인 부부가 계시다면, 그래서 뭐 정으로 산다, 의리로 산다라고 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연애 시절을 한번 떠올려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헨리 나우엔이 이제 부부 사이에 적용할 수 있는 사랑의 특징을 몇 가지 나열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진실입니다. 진실. 그러니까 서로에게 진실하게 대하는 거죠. 이것이 사랑의 가장 기본적인 조건이 될 겁니다. 서로에게 진실하게 대하고 그것이 나에게 정직하게 하는 행동인 동시에 상대를 존중하는 행동이다라는 것을 좀 기억하면서 한 몸 된 관계를 잘 지켜나가고, 또한 앞으로 가정을 이루게 되실 분들이라면 부부관계를 어떻게 세워갈 것인지를 미리 생각하고 그러한 관계를 위해서 미리 좀 어, 기도로 준비하실 수 있는 어, 여러분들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라는 정체성을 잊어버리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머리 되신 그리스도께서 주인 되시는 이 공동체 안에서 정결하고 순결하게 우리의 삶을 살아내기를 소원합니다. 또한 이처럼 부부관계 역시 진실하고 순전하게 세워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공동체, 우리의 가정을 늘 지켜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